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내각의 이등분선의 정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삼각형이 있는데 여기 지금 빨간 선분 에이디는 삼각형 각 A를 이등분한 각입니다. 그래서 이 각을 동그라미 각이라고 한다면은 여기도 동그라미 각이 될 것이고, 오른쪽 그림을 보면은 여기서 보조선을 몇 개를 그린 건데 비씨의 평행, 아, 저기서 그러니까 B에서 A라는 꼭지점을 지나가는 연장선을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에이디라는 이 선분과 평행하게 C라는 점에서 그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E라고 했습니다. 그럼 지금 에이디와 씨이는 평행하게 되는 것이죠. 평행하게 됐을 때는 평행한 때는 동위각 억각의 관계가 성립을 하죠. 그러면은 여기가 동그라미 각이니까 여기도 동그라미 각으로 된다 이 말이죠. 동위각으로서. 그리고 여기가 지금 오른쪽에 있는 이 각이 동그라미 각이니까 이 평행한 두 선분, 평행한 에이디하고 씨이를 지나가는 하나의 직선이 있었을 때 이 각과 저 오른쪽에 있는 각, 여기에 있는 이 각은 억각 관계로 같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 에이이라는 이 선분의 길이하고 에이씨라는 이 선분의 길이가 같게 된다 이 말이죠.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. 그러면은 큰 삼각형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B를 공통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이 각이 공통이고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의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죠. 그랬을 때 어떤 관계가 성립이 되냐면은 지금 위에 있는 이 층 대 일 층 관계, 즉 여기에 있는 이 층 대 일 층의 관계는 여기에 있는 이 층 대 일 층의 관계하고 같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거를 써보면은 지금 삼각형, 삼각형 위에 있는 음, 지금 비에이 대 비에이에 대응하는 것은 삼각형으로 하지 말고 그냥 바로 어, 삼각형에서 평행선과 선분 사이의 길이비를 이미 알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대응하는 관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. 대응하는 관계가 비에이 대 선분 비에이 대 이거 에이이의 관계는 에이이의 관계는 뭐과 같다? 비디 대 비디라는 선분 대 디씨라는 선분의 길이의 비하고 같다. 그런데 여기서 에이이라는 선분의 길이는 에이씨라는 선분의 길이하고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에이이 대신에 뭘 써볼까요? 에이씨라고 써봅시다. 얘는 에이씨하고 같기 때문에 따라서 최종적으로 비에이 대 선분의 길이 표시는 생략할게요. 비에이 대 에이씨는 비디 대 디씨와 같다. 이거를 그림으로 이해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비에이, 에이씨, 비에이 왼쪽 대 에이씨 오른쪽의 관계는 비디 밑변에서 왼쪽 대 디씨 오른쪽의 관계와 같다. 외우기 쉽죠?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. 이게 네 각의 안에 있는 각의 이등분선이 이등분선으로 이루어지는 정리입니다. 정리. 이게 시험에 아주 자주 나오는 것이니까 각의, 내각의 이등분선의 정리는 아주 잘 나오는 것이니까 반드시 기억을 해둬야 됩니다. 다시 한번 내각의 각을 이등분하는 선이 있었을 때 왼쪽 대 오른쪽의 길이의 비율은 밑변에서 왼쪽 대 오른쪽의 길이의 비율과 같다. 반드시 외워놔야 됩니다.